오늘은 1월 11일 토요일. 여기는 월스트리트 주변에 있는 숙소인데 어제 오후 9시인가? 8시에 잠들어서 오전 10시에 일어났어요. 기절했거든요. 아무튼 오늘은 다시 뉴욕 생활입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죠. 깨끗한 화장실, 바로 침대, 그리고 여기는 부엌, 여기는 작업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TV와 홍세림. 여기는 view가 월스트리트 쪽이라 그런지 다 빌딩밖에 없어요. 오늘은 소호랑 노호 쪽을 돌아다닐 예정이에요. 루비스 카페에 가서 브런치 겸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 거기가 참 맛있다고 하더군요. 시리얼을 먹자.
아싸, 스폰지밥이다.
<laughs> 아, 스폰지밥.
선장님.
아, 맛있다.
맛있어?
응. 한다. 안녕. 루비스 카페 도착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1시간에서 1시간 반 기다려야 된대요. 번호랑 이름 남겨놓고 왔어요. 어쨌든 여기 주변을 돌아보려고요. 여기 주변은 굉장히 핫한 동네라고 들었어. 노호랑 소호랑. 여기 소호에 있는 엄청 큰 컨버스 매장에 왔는데 신발이 진짜 많아요. 우와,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대요. 프리라고 했는데 나 신발을 너무 많이 사버려가지고 사질 못해. 이거 봐요. 귀여워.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그래픽 해주는 게 25달러인가 봐요. 종류가 되게 많아요. 다 박아주나 봐요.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건 이거. 음식이 나왔다. 이게 햄버거고 이게 파스타. 이거는 고구마 튀김. 나쁘지 않아요. 맛있어요. 파스타가 되게 맛있다. 약간 달짝지근해. 개인적으로 이 고기는 그냥 그래. 밥을 다 먹고 나왔고 지금은 국립도서관에 가서 좀 쉬다가 곱창을 먹기로 했어요. 이런 맛있는 거. 짠! 국립도서관에 왔어요. 문이 진짜 커요. 우와.
가방 검사하는
헉, 가방 검사해? 대박. 검사를 매우 한 5초 만에 대충 하고 왔는데 여기는 샵이 있어요. 들어오자마자. 피규어도 있다. 귀여운데? 앙? 와, 진짜 멍청하게 귀엽다. 이렇게 생겼어. 귀엽게.
저희는 다른 카페에 왔어요. 조금만 더 하다가 밥을 먹으러 가려고. 아까 티를 샀는데 Museum of Ice Cream 여기 샀거든요. 더워서 얼떨결에 산 것 같아. 아이스크림을 들고 있는 자유의 여신상. 사실 입고 다닐지 난 의문이긴 해. 와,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집에 와서 씻고 편집을 하고 있다. 새벽 5시에 올려야 올라가는데 편집과 모자이크까지밖에 안 했어요. 내일 완성해서 올려야 하는데 올릴 수 있겠지? 난 할 수 있어. 내일은 세림새끼를 찍는 날이에요. 그래서 맛있는 거를 잔뜩 먹을 거예요. 어쨌든 저는 좀만 더 편집하다가 잠을 자겠습니다. 그럼 안녕. 여러분 안녕. 오늘은 1월 13일 월요일입니다. 어제가 삭제됐죠? 1월 12일이. 왜냐하면 어제 촬영을 하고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어쨌든 오늘은 월요일이라서 그런지 건물에서 사람들이 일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도 저 사람들이 보이는데 저 사람들도 내가 보이겠거니 하고 조심스럽게 화장을 할 거예요. 꼬랄로 트라토리아 식당이 있는데 여기가 저도 책에서도 보고 세림이도 추천받아서 가려고 하는데 여기거든요. 근데 여기 구글 댓글을 보면 평점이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일단 가보려고요. 이런 거는 내가 가봐야 알거든요. 그래서 가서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니를 또 샀지. 사실 여기 스투시께 갖고 싶었는데 검은색이 없는 거예요. 아, 그냥 못 사는가 보다 했는데 딱 있길래 샀어요. 오늘의 OOTD. 이 가방에 타미 맨투맨에 체크 바지에 그냥 까만 컨버스. 그리고 오늘은 오랜만에 그냥 비니 없이 나갑니다. 그럼 저희는 소호 쪽으로 갈게요. 안녕. 되게 유럽 같은 분위기예요. 오일 어쩌고랑 페투치니 <laughs> 크림 파스타. 맛있어?
응.
먹어볼래.
조금 짠데 약간 면이 칼국수면 같아.
우와 우와 우와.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는데? 칼국수 같은.
칼국수면 같은.
괜찮은데?
음.
따뜻한 국물 같은 느낌인데?
비 오는 날에 어울리는 맛.
나는 이것도 좋은데 이것도 맛있어.
아, 이게 약간,
내 개인적인 취향. 밑에 소스랑 이거 토마토인데 토마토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
아, 맛있는데?
짠! 저희는 집에 왔고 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그냥 들어와 버렸어요, 집에. 오자마자 어마어마한 걸 먹고 있어요. 마라!
우버이츠에서 마라 프로젝트를 시킬 수 있어가지고 시켰어요. 당면이 괜찮은데? 약간 나는 목이버섯이랑 청경채가 너무 먹고 싶었어.
너무 좋아.
이거랑 당면. 고기가 되게 맛있다, 그지? 돼지고기를 넣었는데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밥이 무슨 연잎에 싸오듯 싸왔어. 이거 먹고 약 먹고 싹 나오면 되겠다, 그지?
응.
감기가 센가 봐, 그지?
그러니까 안 떨어져.
응. 여러분 안녕. 오늘은 1월 14일 화요일. 지금 저는 세림이가 몸이 많이 안 좋아요. 아파요. 감기 몸살이 엄청 심해져가지고 지금 계속 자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숙소 바로 앞이 브루클린교가 보여요. 그래서 저는 혼자 바람을 쐬러 나왔습니다. view가 너무 예쁘죠? 여기 조깅 코스가 잘 돼 있어가지고 아침이나 낮에 조깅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저기 강아지 데리고 올 수 있는 데도 있어서 강아지도 막 놀아요. 진짜 귀엽다. 코리아 보고 싶어. 되게 얌전하네. <laughs> 짠. 꼬르소 고모 편집샵. 산책하다가 주변이어서 들어와 버렸어요. 향초들도 엄청 많고 너무 예쁜데 무거워요. 근데 진짜 예쁘다. 커. 여기가 향수존이에요. 아직 한국에는 안 들어온 것 같은데 냄새를 맡아본 다음에 사도록 할 거예요. 먹을 거지? 먹어야 돼. 세림이 아픈 관계로 저번에 산 미역국밥을 해줄 거예요. 물론 전자레인지가 해줄 거야. 물을 끓여야지. 1분 30초. 계란 후라이 해줄게. 원래 계란은 아 뜨거 뜨거 뜨거. 선생님 와봐. 어떡해 진짜. 빨리 와서 뜨끈할 때 먹어야 돼. 빨리 와. 약 먹어야지. 차린 건 없어. 고기가 없다. 별로 안 뜨거울 거야. 말아 먹어야 돼.
너는 밥 안 먹어?
나는 그냥 시리얼 이렇게 주워 먹으면 되지.
케첩.
케첩.
<laughs> 진미채.
진짜 진미채?
야, 너는 밥 왜 안 먹어?
딱 여기에 진미채인데, 그지? 구성 잘했지? 맛있지, 볶음김치. 여러분, 저는 세림이랑 밥을 대충 먹고 도저히 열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점점 더 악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 그 CVS라고 그 약국이 있어요. 거기 걸어가서 물이랑 약이랑 같이 사오려고 합니다. 지금 도착을 했어요. 어려운데 약이 너무 많아요. 진짜 많죠? 잘 드는 게 뭔지 물어봐야겠어요. 그럼 사서 가겠습니다. 귀를 뚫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사온 게 뭐냐면 일단 이온 음료 같은 애를 사왔고, 물, 그리고 타이레놀. 여기에 코 그것도 있길래 사왔고, 이거 타먹는 거 먹으면은 그래도 좋지 않을까. 체리향 나네. 나쁘지 않다. 소세지. 저는 이거를 넣어서 먹을래요. 하인즈. 오늘은 1월 15일 수요일. 세림이가 컨디션이 괜찮아져서 잠깐 동네를 돌기로 했어요. 그리고 저는 귀찮아서 화장을 안 했죠. 저희는 오늘까지 여기 숙소 있다가 내일 첼시 마켓 쪽에 있는 숙소로 또 떠나요. 그래서 오늘 이 동네가 마지막이기 때문에 동네를 좀 돌다가 올게요. 저희는 여기 바로 앞에 있는 브루클린 교가 있는 강에 왔어요. 너무 예쁘다. 지금 딱 sunset이라서 너무 예뻐요. 아, 여기 너무 좋아. 너무 예쁘다. <laughs> 갑자기 이게 있어서 타고 있어요. 근데 이상한 소리가 나요. 아, 힘들어. 이제 집에 가자. <laughs> 저는 다시 홍세림과 함께 여기를 와서 얘를 개차합니다.
냄새 맡아볼래?
냄새가 나?
난 코가 막혀서 잘 안 나지.
그리말디에오.
How many?
We are two?
Two?
Yep. 카메라를 되게 좋아하시나 봐. 그럼 뭐 선택해?
이거 half and half 되나 물어볼게. Traditional이랑 white랑.
내가 unboxing을 해볼게. 굉장히 비싼 향수야. 190달러야. 굉장히 비싸지만 niche 향수 같은 걸 사고 싶어서 샀어. 약간 처음에는 백합향인데 점점 약간 매운 기가 조금씩 올라와. 짠.
She brought me something. Thank you.
<laughs>
Thank you.
계속 장난치시네. 그냥 카메라에 관심이 굉장히 많으신 분이야. 여기 브랜드는 에이덴 밥이라는 브랜드예요. 어? 헉, 진짜 예쁘지? 아, 약간 그거야. 천이야, 천. 뭐라고 영어라고 써있는데 해석하지 않을게요. 지속력이 길긴 한 것 같은데 바이레도보다 긴지는 모르겠어요. 와, 엄청 큰 16인치래요. 진짜 커.
이렇게 주겠다. 맛있어.
응. 깔끔한데?
후차차차.
저기 어떻게 다 들어갔나 싶다.
그러니까. 와, 우리는 마라를 끓였다. 마라 볶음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딱 좋아. 적당히 매워. 응. 헐, 왜 이렇게 맛있지? 먹고 자고 내일 아침에 11시 퇴실. 다음 숙소는 첼시마켓 쪽이에요.
정확히 말하자면 베슬 옆이야.
헉, 베슬? 너 올라가 볼 의향 있어?
아니?
<laughs> 나도 없어. 그래서 그쪽으로 이동을 해서 우리는 저녁 그냥 주변 돌아다니지 않을까? 주변 찾아봐야겠군. 와우. 지금은 1월 16일 목요일 3시가 다 돼갑니다. 그 숙소에서 나와가지고 다른 숙소로 넘어가는 중이에요. 근데 짐이 한 트럭이야, 한 트럭.
진짜.
짐 싸면서 뭘 저렇게 많이 샀나 하면서 보면서 아, 이건 샀어야 돼.
어, 맞아, 맞아.
<laughs> 이건 샀어야지 이러면서 후회는 안 해요.
맞아.
근데 어떻게 갈진 나도 잘 모르겠어.
아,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 오늘 비가 온다고 했거든요. 근데 맑으면서 비가 와. 해가 쨍쨍해요 지금. 근데 비가 와. 어쨌든 그 숙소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숙소에 도착했어요. <laughs> 근데 진짜 view가 미쳤거든요, 여기. 하나, 둘, 셋.
짠.
짠! 와, 진짜 미쳤다. 여기가 view가 저기요? 저게 다 보여. 미쳤다, 진짜. 저희는 타임랩스를 찍고 있고요. 여기 침대가 하나 있고 이 view를 보면서 잠을 자고 잠을 깰 수 있어요. 미쳤다, 진짜. 홍세림은 기묘한 이야기를 집중해서 <laughs> 보고 있고 여기는 화장실. 그리고 여기도 방이 하나 있는데 침대가 또 있고 view가 또 있어요. 와, 미쳤다, 진짜. 비싼 숙소라고 세림이가 그랬어요. 돈을 투자했다면서. 그래서 저희는 이 멋진 숙소에서 이제 밥을 먹으려고 할랄 가이즈를 시켰답니다. 그러고 마트 가가지고 장을 보고 올 거예요.
사자, 더 사자.
와, 마트에 왔는데 나도 그거 먹어보고 싶었어.
아, 이것도 사고 싶지 않아? 딸기콘 마실 것 같아. 그지?
응. 시리얼이 엄청 많아요. 세 칸이야, 세 칸.
근데 나 진짜 다양하게 먹고 싶어.
쩐다. 그러면 하나만 더 사도록 해.
아, 하나만?
하나만 더 사.
아, 야, 이것도 사서 가서 먹어, 이거. 사 먹을래?
아, 네스퀵은 샀어.
어.
<laughs> 안 돼, 너무 많이 사면은 그래. 남길 거잖아.
그건 맞는데.
그러면, 그럼 3개 사자. <laughs> 네, 좋아. 이 3개를 사겠습니다. 우와. 이거랑 이거랑, 와. <laughs> 이걸 사고. 와, 찾았다.
어, 이거 뭐.
레몬라임 먹어보자.
응, 좋아.
여기는 과자 재질을 파는 곳이에요. <laughs> 뚝딱 뚝딱. 너무 짜니까 lightly salty.
이거 우리 좋아하던 거에 엄청 매운 버전이야. 사야 돼.
가보자. 가보자.
다 한 거 같아.
다 샀다. 집에 가자. 집에 왔다. 이거를 먹는다. 이 맛은 어떨까? 아, 나 이거 게토레이가 먹고 싶은데 도저히 안 타져.
진짜? 나 지금 좀 바닥바닥하게 씻고 왔어.
잠깐만. 우와.
좀 더 시원해야 더 맛있겠는데? 어때? 맛있어?
괜찮다.
나도 그 체리 맛 나쁘진 않았는데 원래 체리 맛을 사실 별로 좋아하진 않았어.
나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괜찮더라고. 괜찮지? 맛있지?
괜찮은데? 난 이게 더 맛있다.
응. 멜론도
어때?
이걸 먹어가지고 아무 맛이 안 나는데 상태가 되게 좋아.
그래?
응. 와.
와,
와, 진짜 쩐다.
와, 진짜 오졌다.
와. 안녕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 20일인가? 아무튼 월요일 저녁입니다. 그동안에 이야기가 없는 이유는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고 했기 때문에 날라갔어요. 그리고 지금은 블루노트 재즈바를 예약해가지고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준비하고 있는 중. 하여튼 준비해서 가볼 텐데 오늘은 제 친구를 만나는 날이에요. 제 친구가 LA에 있다가 뉴욕에 잠시 여행을 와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오늘 잠깐 만나서 재즈바를 셋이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가서 즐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는 약간 돈 내는 곳이었는데 바는 15불을 냈어야 됐고 테이블은 25달러를 냈어야 됐어요. 그래서 가서 예약 코드를 알려주면 거기서 페이를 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겠다. 난 블루노트 재즈에 도착을 했어요. 인사해줘야 돼.
아, 나 나오는 거야?
어. <laughs> 안녕. 여기 non-alcohol이 있어서 시키는 중. 음식이 나왔다. 코코넛 shrimp 어쩌고랑 strawberry mint 어쩌고랑 브루클린 라거 하고 와인. 짠. 짠. 안녕. 오늘은 1월 21일 화요일. 어제 재즈바를 갔다가 잠들어버림. 오늘은 첼시 마켓 쪽을 돌기로 했어요. 나름 집 주변. 집 주변을 돈 적이 없어. 그지?
그럴걸?
<laughs> 지금 살짝 밥을 김치찌개 먹었고 살짝 먹었기 때문에 베이글을 먹으러 갈 거예요. 여기 주변에 베스트 베이글 집이 있어가지고 거기 먹고 첼시 마켓 쪽으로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구경하면서 내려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laughs> 자랑. 예쁘다.
잘 샀지.
응, 잘 샀어. 그래서 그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딩만 입으면 돼. 도착.
한번 보자.
스트로베리 할까?
아니면 블루베리도 나 좋은데.
블루베리 먹어보자 그럼.
그래?
플레인에 블루베리 하나 해가서 반씩 나눠 먹자.
우와, 색 예쁘다. 맛있는데?
내 빵이 쫄깃쫄깃하다.
와, 저희는 커피까지 마시고 <laughs> 추워.
추워.
지금 또 하이라인에 올라와가지고 첼시 마켓에 가는 중이에요. 노래 들으면서 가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좀 추워. 많이 추워.
<laughs> 날씨가 너무 좋아요 하면서 우린 계속 코 찔찔거리고 <laughs> 추워하고 있어.
추워.
그래서 첼시 마켓까지 구경한 다음에 한식집 테이크 31 거기에 가가지고 좀 퓨전 한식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거기를 가서 밥 먹은 다음에 시카고를 또 보러 가요.
시카고.
시카고 내 최애 됐어.
맞아.
뮤지컬 중에 뮤지컬인 것 같아.
너무 좋아.
도넛 파는 가게를 왔는데 이렇게 도넛을 직접 튀겨요. 써있구나. 퍼플픽, 코코로코랑 코코민트 패티. 이건 페리스 타임. 방금 튀겨서 너무 따뜻한데?
우와, 따뜻해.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방금 튀긴 건데.
바로 먹어야 되는 그거네.
아, 진짜 맛있다.
밀가루가 남다르다. 여기 테이크 31이라는 한식당에 왔는데 인절미 삼겹살 이거를 일단 정해놓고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바삭콘전 먹을래?
먹어, 먹어, 다 먹어.
마라탕 하나랑 콘전 하나랑 인절미 삼겹살 하나.
콘전 하나랑 삼겹살 하나?
이 콘치즈 전이 나왔는데 미치도록 맛있음. 와, 마라탕도 나온 마라탕.
전맛.
스팸 어쩌고. 와, 인절미 삼겹살. 여긴 참고로 벤다님이 추천해주신 곳인데 본인은 못 가고 우리가 온 거야. <laughs> 개맛있음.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만. 약간 간장치킨 재질이야. 또 시카고를 또 보러 왔다.
똑하고 똑하고.
<laughs> 친구랑 이렇게 셋이 왔어요. 굉장히 싸게 보는 공연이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또 두 번째는 또 다른 캐스트인 것 같아, 그지? 또 두 번째 보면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번과 다르게 여기는 약간 사이드예요. 또 재밌게 보고 오겠습니다. 지금은 시카고를 보고 집에 왔는데 외국에만 수출되는 어쩌고. 그 친구가 이거 가져와가지고 딱 약간 멕시칸 나초 냄새 같기도 하고.
콘 냄새가 나는데. 오, 약간. 응. 맛있다.
맛있다. 맛있는데?
매운데?
근데 약간 맛은 콘맛 많이 안 나는 것 같아.
근데 불닭이랑 그렇게 막 심하게 막 다른 점 별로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다 진짜로 콘이랑 치즈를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그니까.
안녕. 오늘은 1월 22일 수요일 오전에 나오겠다고 어제 목표를 세웠었는데 딱 11시 50분에 나왔어요. 왜냐면 오늘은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조금 알차게 다니기로 했거든요. 오늘은 그래서 굉장히 스케줄이 많은데 첫 번째는 그 에싸 베이글에 가가지고 베이글을 한 번 더 먹을 거예요. 왜냐면 맛있었으니까. 사람이 없다. 저는 록스를 시킬게요. 와, 록스 크림치즈와 라떼. 친구는 시그니처.
시그니처.
수빈이는 strawberry plain, egg cheese and bacon.
Cheese and bacon. 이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록스.
커피 잘하네.
아이스크림 같아. 맛있어? 딸기 맛나?
약간 아침 대용으로 시그니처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 약간 이거는 그냥 시켜야 돼.
간식, 간식.
그리고 디저트를 먹고 싶다. 그럼 약간 스트로베리. 지금은 베이글을 먹고 하이라인을 걷다가 휘트니 미술관에 왔어요. 꽤 괜찮다고 해가지고 구경 한번 하려고. 짠짜라짠. 티켓을 25불에 샀어요. 그리고
와, 하이라인에 관한 책인가?
굿즈들이 이렇게 있네. 이런 것도 귀엽다. <laughs> 절대 사고 싶지 않은 비주얼인걸? 우와, 8층의 경치. 아, 진짜 이쁘다.
와, 여기 view가 되게 좋다.
여기는 다시 첼시 마켓이고 어제 왔던 대만 우육면집에 또 다시 왔어요. 지금 이 소리가 뭐냐면 앞에서 이렇게 면을 다 하세요. 우와, 우와.
Cumin이면 약간 커리 느낌이 날라나?
맛있어, 맛있어?
일단 이 면이 너무 쫄깃해서 좋아. 고기가 미쳤어. 고기가 미쳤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볶음면은 면이 더 쫄깃하고 이거는 고기가 야들야들하고 국물과 야채와의 조화가 아주 좋은 느낌. 다시 윌벅 동네로 넘어와가지고 파트너스 커피에 왔어요. 시킨 메뉴는 페퍼민트 모카. Seasonal 메뉴여서 시켜. 와, 맛있다.
맛있어?
와, 맛있다. 먹어볼래? 페퍼민트 향 별로 안 나. 깨끗해. 맛있지? <laughs> 페퍼민트 싫어해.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지금은 처음에 왔던 그 이스트리버 공원에 왔어요. 야경을 보고 있는데 지금 엄청나요. 너무 감동. 쭉.
보여? 보여.
뭐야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보이잖아, 저렇게 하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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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아, 진짜 멋있다. 와. 좋아, 좋아.
와, 친구야.
와. 첫날 들었던 노래를 세트로 듣고,
와, 레알 수미상관이야.
진짜 수미상관으로 듣고 떠납니다. 안녕. 인사해. 안녕. 또 먹는다.
난 분명 미디움 레어로 시켰는데 말이야.
이거는 달라스 BBQ.
딱 누가 봐도 뭔지 모르겠다.
열중. 웰던? 괜찮은데?
생각보다 안 질긴데?
그래?
탱글탱글하다.
미국의 맛이야.
Baby rib? Baby rib. 괜찮은데?
미국의 맛.
또 제대로 먹는 중. <laughs> 또 콘치즈 어제 남은 거 하나랑 같이 찍어 먹으려고 떡까지 넣었어. 맛있다. 매그놀리아를 못 가서 우버이츠로 시킴. 이거는 바닐라빈 치즈케이크와 바나나 푸딩? 유명한 거.
맛있는 바나나 맛이 나네.
응. 아까 진짜 바나나 맛.
맛있는데? 나 원래 바나나 맛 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맛있는데?
근데 맛있다.
겁나 맛있다. 커피랑 먹고 싶은 맛이다.
이거 뭐야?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다.
치즈케이크 맛있네? 짠, 짐을 다 쌌어요. 이거 하나, 둘 붙이고 이건 기내에 들고 타고. 아주 돌덩이 돌덩이. 짐을 다 싸고 이제 잡니다. 오후 1시 비행기이기 때문에 일어나서 그냥 나가야 돼요. 어쨌든 오늘은 뉴욕에서의 마지막 날을 이렇게 보내고 잡니다. 오늘은 1월 23일 목요일. 저희는 짐을 다 싸고 우버를 타고 공항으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2.5이며 고가보다 2점. 오늘 허버사게 달린 반대에 좌석에 앉아 계실 때는 마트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집에 왔고 샤워를 다 해버렸어요. 오늘이 설인지 모르고 예매를 했다가 나중에 가족 얘기를 듣고 알았어요. 설이라는 걸. 그래서 가족들은 지금 친척 집에 가 있고요. 저 혼자 이 집을 독점합니다. 와! 어쨌든 저는 뉴욕 여행이 재밌을 거라고는 생각하긴 했는데 이렇게 나의 취향을 이렇게 저격할 줄 몰랐어요. 한 달 동안 있었는데도 그렇게 아쉬운 거면 정말 저한테 최적의 여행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하지만 한 달 동안 즐기고 왔으니 이제 또 열심히 일을 하고 또 다음 여행 계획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뉴욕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 그러면 우린 다음 일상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